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공무원 한국사 핵심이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동학농민운동이에요. 천팔백육십 년에 경주 몰랑 양반 출신인 최제우는 동학이라는 종교를 창시하게 돼요. 유교, 불교, 도교뿐만 아니라 민간 신앙 요소까지 결합시킨 종교예요. 천주교, 즉 서학을 반대한다는 의미에서 동학이라고 명명하게 돼요. 중심 사상으로서 인내천과 시천주 사상을 들 수 있어요. 모두가 인간, 인간 존엄주의 사상을 내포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 조선 조정에서는 최제우를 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백성을 속인다라는 혹세무민의 죄로 처형하게 돼요. 천팔백칠십 년대 이대 교주 최시형 때 교세가 크게 확장되어지는데요. 이 최시형은 시천주 사상을 확장해서 사람을 하늘처럼 섬기라라는 뜻의 사인여천을 강조하게 되고요. 동학교도들을 관리하기 위한 조직인 포접제를 시행하게 돼요. 그리고 경전인 동경대전과 가사 포교집, 포교집인 용담유사를 이렇게 편찬하게 됐던 것이에요. 천팔백구십 년대에는 교조 신원운동을 전-, 전개하게 되는데요. 신원이라는 얘기는 원통함을 풀어준다는 뜻이에요. 즉 교조 최제우가 억울하게 죽었으니 그의 원한을 풀어줘야 한다는 운동을 전개하게 됐던 것이죠. 천팔백구십이 년 삼례 집회에서 동학에 대한 탄압 중지와 교조 최제우의 신원을 요구하게 되고요. 손병희 등 사십여 명이 경복궁 앞에서 복합상소 운동을 천팔백구십삼 년에 전개하게 됐던 것이에요. 천팔백구십삼 년 보훈 집회를 통해서 이 동학농민운동은 이 정치운동으로 이렇게 발전하게 되어 교조 신원운동이 정치운동으로 발전되어 갔다는 얘기죠. 반봉건적이고 반외세적 성향의 주장을 하게 됐던 것이에요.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에 고부군수 조병갑의 학정이 고부 민란을 일어나게 했던 계기가 됐던 것이에요. 이 조병갑은요, 어, 사적으로는 함경감사 방곡령 사건을 유발했던 천팔백팔십구 년이죠. 조병식의 사촌이기도 하고요. 조선말에 백낙신과 더불어서 탐관오리의 대표적인 인물이에요. 백낙신이라는 사람은 천팔백육십이 년 임술 민란 때 경상 우병사로서 재직하면서 학정을 탐관오리로서의 면모를 보였던 인물이죠. 여하튼 이 조병갑은요, 이 고부 민란을 통해서 파면되어지고 일 년 동안 유배를 갔지만요, 그 후에 신원이 복권되어서요, 고등재판소의 판사로 재임하게 돼요. 그리고 정말 우연인지 필연인지 인연인지는 모르, 악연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이대 교주 최시형에게 사형을 이렇게 언도하게 됐던 인물이에요. 그리고 끝까지 천수를 다 누리면서 호의호식 살다간 이런 인물이에요. 어, 자신의 아버지가 태인 군수로 재직할 때 공덕비를 건립한다며 백성들로 하여금 돈을 엄청 뜯어냈고요. 멀쩡히 있는 저희 상류에 있는 이 저수지를 놔두고 만석보라는 이 보를 증축한다고 하면서 노역을 마음대로 징발하고 도, 돈도 엄청 뜯어내고요. 그리고 이 만석보 저수지의 물을 이용하는데 이 물세를 강제적으로 징수했던 인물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모친이 어, 죽게 되자 어, 그 마을 사람들로 하여금 이천 명을 모아라고 해요. 이때 마을 대표가 전창혁이라는 인물이었는데 대표로 항의하게 되죠. 이를 전창혁이를 잡아다가 곤장을 쳐서 죽게 만드는데 이 전창혁이가 바로 이 녹두장군 전봉준의 아버지였단 말이에요. 전봉준은 사발통문을 작성하게 되는데 이 사발이라는 거는 둥근 국그릇 같은 것이에요. 이렇게 이걸 거꾸로 이렇게 딱 찍죠. 그럼 원이 되잖아요. 이 원이 되고 여기에 그 가담 인물들을 이렇게 이름을 쓰는 것이에요. 그러면 누가 주모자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요. 이런 사발 통문을 작성하게 되고요. 관할을 점령하고 만석보를 파괴해요. 정부에서는 신임 군수로 박원명을 파견하게 되고요. 안핵사로서 이용태를 파견하게 되는데 박원명은요, 부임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나름 선정을 펼쳤어요. 그런데 안핵사 이용태가 주모자를 조사한다는 명목하에 농민들을 탄압하고 부녀자를 실용하는 일들을 벌이게 돼요. 이로 인해서 제일 차 농민운동이 발발하게 됐던 것이죠. 어, 당연히 반봉건적 성향을 띠게 됐었어요. 일팔구사 년 삼월에 제일 차 동학농민운동이 발발하게 되는데 어, 좀 전에 안핵사 이용태의 탄압이 있다고 했었었죠. 그래서 이 남접을 이끄는 전병준, 어, 전봉준, 손화준, 김개남 등이 중심이 돼서 무장이라는 지역에서 봉기하게 되고요. 곧 이어 백산에 집결해서 사 대 강령과 보국안민, 재폭구민의 경문을 발표하게 됐던 것이에요. 보국안민은 나랏일을 돕고 백성을 편하게 한다는 뜻이고요. 재폭구민은 폭도를 제거하고 백성을 구한다는 뜻이에요. 사 대 강령, 사람을 죽이거나 가축을 잡아먹지 말라, 충유를 다하여 세상을 편안케 하라라는 등의 이 사 대 강령, 일종의 기강이죠.
기강이자 목표예요. 발표했던 것이고, 천팔백구십사 년 사월 칠일에 황토현 전투가 있었었는데요. 이때 동학 농민군들은 신무기 장태를 사용하게 돼요. 장태는 원래 닭장으로 이용했던 것이에요. 농가마다. 그런데 어, 이 그 동학 농민군들의 총의 사거리는 짧고 관군들의 사거리가 길다 보니까 이 관군의 총알을 막기 위해서 이 장태를 이용하는데요. 높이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옆으로 눕혔을 때 길이가 사, 오 미터가 됐었으니까요. 그리고 이 안에는 뭐 볏짚이라든지 솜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서 이걸 둥그러, 둥그렇게 돼 있는 것이니까요. 이걸 굴려가면서 뒤에서 따라가면서 어, 관군과 상대했던 것이란 말이에요. 이 신무기 장태, 이 기발한 장태로 인해서 관군이 맥을 못 추고 무너지게 돼요. 전라도 감영군을 격파했고요. 장성, 장성에 있는 황룡천 전투에서는 이 초토사 홍계훈이 이끄는 이 경군을 격파하게 되는데, 참고로 이 홍계훈이는 임오군란 때에 명성왕후를 업어서 어, 피신시켰던 인물이에요. 그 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승승장구 출세길을 어, 달려왔었고요. 그리고 을미왜변 때는, 을미사변 때는 명성황후를 지키다가 죽게 되는 인물인데, 여하튼 이 경군을 격파하게 되면서 이 동학 농민군의 위세가 대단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천팔백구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에 전주성을 이렇게 점령하게 됐던 것이에요. 조선 정부는 청나라에 파병을 요청하게 되는데요. 자국 농민들이 난을 일으켰을 때 그 농민들의 얘기를 들어보지 않고 실상을 파악하기도 전에 외국 군대에게 파병을 요청한다는 이런 조선 정부가 얼마나 멍청한 정부예요, 이거. 결국은 뭐 일제에 병합될 수밖에 없는, 없었을 거예요. 여하튼 이 청나라에 파병을 요청했고요. 그래서 청나라 군대가 오월 오일 아산만을 통해서, 일본군은 오월 육일 인천을 통해서 각각 상륙하게 돼요. 청나라 군에게만 파병을 요청했지만 일본군은 텐진 조약에 의해서 조선에 문제가 있었을 때는 공동 파병하기로 했었잖아요. 텐진 조약에서. 그래서 일본군도 어, 자동적으로 이렇게 파병했던 것이죠. 동학농민군들은 조선 영토가, 조선의 강토가 외국 군대에 있어 짓밟힐, 짓밟힐 것을 우려한 나머지 정부와, 정부군과 화약을 체결해요. 그러니까 동학농민군만도 못한 거예요. 조선 정부라는 것들이요. 정부는 교정청을 설치해서 개혁을 나름대로 추진하려고 했었고요. 농민은 집강소라는 것, 일종의 자치기구예요. 어, 전라도 내에서만 오십여 개의 집강소를 설치했고요. 어, 그리고 화약을 맺었으니 너네 군대 철수해라. 청일 군대 철수를 요구하게 돼요.
그리고 폐정개혁안 십이 개조를 제시하게 되네요. 폐정개혁안 십이 개조를 보면요. 정부의 원한을 싣고 동학교도들은 서정에 협력하라. 어, 둘째, 탐관 오리를 엄하게 징벌하라. 어, 세 번째, 횡포한 부호 엄징하고, 네 번째, 불량한 유린과 양반들을 징벌하라. 다섯 번째, 노비문서 소각하고, 여섯 번째, 천인차별을 개선하고 백정의 평양갓을 없애라. 신분차별을 어, 그 철폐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청상과부의 개가를 허용해라. 청상과부는 시집 온 지 얼마 안 되는 과부예요. 애 낳고 오랫동안 살던 과부 말고요. 시집 온 지 어, 얼마 안 된, 뭐 다시 말해서 어, 슬하에 자녀가 없는 이런 과부들을 청상과부라고 해요. 이런 청상과부들의 개가를 허용하고요. 무명잡세 폐지하라 하고, 관리 채용 시에 지벌을 타파하라고, 외와 통하는 자는 엄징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반외세적 성향을 띠는 것이죠. 공채와 사채, 어, 빚이에요. 국가에 진 빚이나 개인에게 진 빚의 어, 무효를 주장하게 되고, 십이 번이 가장 중요해요. 농민들이 중심이 돼서 일어났던 운동이기 때문에 어떤 개혁에도 나타나 있지 않는 토지의 평균 분작, 토지제도 개혁을 외치게 됐던 것이죠. 조선에서는 조선 정부에서 청일군대 철수를 요구하는데, 아니 올 때는 본인들이 요청해서 왔는지 모르지만 나가라고 쉽게 나갈 군대들이에요. 외국 군대가 옳다고 나왔는데요. 일본 놈들이 경복궁을 무력으로 이렇게 점령하게 돼요. 그리고 청나라 선제 공격을 해서 청일전쟁이 발발하게 됐던 것이에요. 이, 이 청일전쟁이 발발하면서 일본은 조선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어, 개혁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제일 차 갑오개혁이에요. 친일 내각이 들어서고요. 그런 이런 개혁을 추진하는 기구로서 군국 기무처를 설치하게 됐던 것이죠. 일본의 내정 간섭이 더욱더 심화되어지고요. 청일 전쟁이 일본 쪽으로 기울어지자 천팔백구십오 년 그 다음 해죠. 제이 차 갑오개혁을 추진하게 됐던 것이에요. 이때는 일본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게 돼요. 개혁이에요. 제이 차 동학농민운동은 천팔백구십사 년 구월이에요. 일본이 경복궁을 불법으로 점령한 사실과 청일전쟁이 발발한 것에 대해서 동학농민군들이 재봉기하는 것이에요. 삼례에서 반외세 항일 구국 성격의 이 차 봉기가 발생했었고요. 그리고 남접 전봉, 남접을 이끄는 전봉준과 북접을 이끄는 손병희요. 남접은 전라도 동학농민군이고요. 북접은 충청도 동학농민교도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들이 남접과 북접이 논산에서 집결을 하고요. 공주에서 이 일본군과 우금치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일주간 오십여 회의 전투를 펼쳤지만요. 일본의 신무기를 끝내는 당하지 못하고 패배하게 돼요.
녹두장군 전봉준과 김개남, 손화중 등이 체포되어지고요. 이를, 이로 인해서 동학농민운동은 좌절하게 됐던 것이에요. 어, 의의 및 한계를 살펴보면 최대 반봉건 운동이었어요. 갑오개혁에 영향을 주었고요. 반외세 운동이었다는 것이죠. 국권 수호 운동에 영향을 줬고요. 어, 그리고 다양한 계층의 지지가 부족했다는 점에서 한계점을 보였고요. 근대 국가 건설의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하지 못했어요. 아무래도 농민들이 중심이 되다 보니까 배움이 좀 짧았던 것이죠. 가해 체결 이후에 일어난 사실이요. 청군과 일본군의 개입 사태가 크다 농민은 폐정개혁을 제시하며 정부와 전주화약을 맺은 거죠. 전주화약을 맺었으니까 이거 오월에 맺은 거예요. 오월 팔일이죠. 농민군이 황토현에서 감영군을 격퇴하였다. 요거 사월에 있었던 것이고, 고부군수 조병갑 고부민란이죠. 일월이에요. 안핵사 이용태가 고부민란의 실태 조사를 하기 위해서 나왔던 것이죠. 삼월이고요. 남접군과 북접군이 논산에서 합류하여 연합군을 형성하였던 이거 구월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강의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